아니 광수 형, 일로 앉아봐요. 영호 형도 일로 오세요.
좀 앉아봐.
오늘 총평.
매끄러웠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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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97점?
10점 만점에 97점?
어.
우리 광수 형님은?
나는 모르겠어.
점수만.
그냥 넉넉하게 넉넉하게 해가지고 그냥 9점이라고 할게. 솔직히 즐거웠고.
전 9.1점 하겠습니다.
아, 이거 뭐야 이거 진짜.
이게 다들 자기 위주로만 생각해요.
그러네요. <laughs> 최고의 데이트를 했네 모두가.
근데 저는 진짜 영철님.
영철님.
계속 누나 누나라고 해서 사실 좀 그랬거든요.
<laughs> 이제 나온다.
근데 얘기를 하면 할수록 저랑 비슷한 게 너무 많아요.
그걸 뚫고 그냥 매력이 올라온다.
진짜 이건 진짜로.
근데 또 옆에
광수님? <laughs> 광수님은 광며든다. <laughs> 광수님은 재밌고 사실 솔직히 말해 남자로서는 이렇게 막 저한테 큰 그거 매력은 없고 사실상.
그렇지, 그렇지.
재밌고 그냥 유쾌한 사람, 되게 순박하고 이런 사람이고 영철님은 그렇게 뭐 연하 같진 않잖아요. 또 말씀하실 때는 막 아까는 누나라고 하는데 막 그렇게 살짝 남자로 사실 보이는 거예요, 순간적으로.
그러니까 이건 좀 이렇게 주제 넘는 말일지 모르겠지만 누나가 걱정이 되면은 그건 뭐 누나의 선택이지만 누나의 감정을 좀 더 따랐으면 좋겠는 거지. 나는 누나를 좀 처음부터 끝까지 관심이 있었거든.
<laughs> 엄청 누나 누나 그랬네.
누나가 이렇게 하는데 목소리가 또 약간 굵잖아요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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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 드라마 같이 뭔가 그 있잖아요. 그 뭔가 이렇게 연하남의 그런 매력을 조금 느꼈어요.
저것도 나이대가 또 마침 또 누나가 좀 괜찮게 들릴만 limit이 있죠, limit이.
그죠, 그죠.
예, 저희 같은 사람들이 누나라고 부를 수 있는 사람들이 얼마 안 됩니다.
그죠, 그죠.
예, 즐길 수 있을 때 마음껏 즐기세요.
맞아요.
예.
근데 막 누나란 소리 안 좋아한다 하지 않았어요?
안 좋아하는데 분위기상 그런 것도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살짝 제가 막걸리를 마셔서.
<laughs> 전이랑 막걸리.
이게 막걸리를 살짝 마셔서.
여러 상황이.
<laughs> 누나 약한 사람이었나 내가? 혼란스럽네.
아니 아니야, 어제만 해도 누나 소리 싫다 그랬잖아요.
싫은데 갑자기 뭔가 분위기가 이게 분위기가 되게 중요하구나.
중요하죠.
네.
똑똑똑.
광수예요.
네.
아, 예.
유쾌한 남자.
그 이제 다 같이 좀 모여가지고 좀.
아, 그래.
아, 네네네, 나갈게요.
응, 한 잔이요.
마지막 날이니까 또.
그럼.
한 잔이요 하는.
아, 그래서 약간 살짝 심쿵.
뭐지?
응? 그 아까 사실 영철님한테 얘기는 안 했는데 저는 사실 이렇게 얼굴 보고 마주보고 얘기하면 조금 불편하긴 하다. 옆으로 앉았으면 좋겠다 <laughs> 했는데 들으신 건지 뭔지 모르겠지만 옆으로 이렇게 세팅을 해주셨어요. 카페 데이트할 때.
좋다.
근데 진짜 편하게 얘기했어요. 앞모습보다는 옆모습이 <laughs> 조금 더 부담스럽진 않으니까.
그러니까 이게 잘 되려면은 앞에서 만났다가 그다음 2차에서는 이렇게 가잖아요.
그죠, 그죠, 맞아요.
그다음에 이제 어깨빵 나가고요. 예, 뭐 이런 거죠.
너무 솔직하게 말해요?
아, 뭐 어때? 솔직하게 말하는 거지. 솔직하려고 오는 데인데 약간 정들기 전까지는 아, 그런 데 있잖아요. 진짜 메뉴판 보기도 어려운 데 있잖아. 막 이렇게 봐야 되는 데 있잖아. 눈살 인상 써야 되는 데 있잖아.
아니 정들고 이제 내가 사랑하고 이런 좋아하는 사이면 뭐 이렇게 생년상을 해도 사실 상관없고 얼굴에 뭐 코털이 나오든 뭐 이렇게 뭐가 있든 코털이 나오든 뭐 이렇게 뭐가 있든 상관없어.
아, 그쵸. 솔직히.
코털이요?
코털 봤나요 혹시?
제가 이제 이렇게 서 있을 때 남자분들 다 키가 크시니까 코털을 좀 많이 봤어요. 코털을 좀 많이 봤어요.
나도 봤어, 싫어.
오늘?
진짜. 그들도 우리의 모공과 뭐 잡티와 트러블 다 봤을 거야.
그치, 그치.
아, 그렇긴 하지.
이제 만약에 내 남자친구면 막 장난치면서 오빠 뭐 코털 이러면서 빼는데 이거는 다 말도 못하겠고 계속 코털만 보이는 거예요.
그게 한 개 나와 있으면 포커스가 그걸로 가긴 해.
남자들 코털 보이면 안 돼요.
근데 썸 타는 관계 때는 너무 밝은 데서 보면 좀 안 되긴 해.
안 된다.
<laughs> 좀 약간 이렇게 어둑한 데서 한강이라든지 조명 좋은데 이런 데서.
저녁에 만나자.
갈까요 이제?
갈까? 네, 갑자기.
아 힘들다.
만담했네.
Cheers.
우리 광수.
고생하셨습니다.
여기서 마시는 거예요?
또 앉는 자리가 중요해.
맞아.
여기.
누구야? 누구?
자신 있게 얘기해. 톡, 톡, 톡 하면 돼.
아, 이게 와. 자리 바꿀래? 자리 바꿀래? 응. 그냥 알겠다.
오, 그래요. 이런 거 중요해.
내가 좀 엉덩이가 무거워.
탕수육.
친구인데.
있구나.
친구 같은 남자인데.
어디 앉? <clears throat> 여기 앉아야겠다.
앉아.
네. 여기 앉아.
뜨거워라.
아이고 영철 어떡해.
사오신 거예요?
아까
편하신데 앉으세요. 뭐 일로 오실래? 일로 오실래? 절로 가실래? 어디로 가실래?
여기.
아, 영자 씨 왔네요.
잠 좀 잤어?
네.
충전 좀 했어.
네.
챙겨주는데.
좀 잤어?
님은 오셨나요?
순자? 오시겠죠? 아, 오시겠죠?
그녀의 자리예요?
네.
정수 옆에 순자가 앉겠죠?
아, 내가 들어.
아니 들어가면 되죠.
자, 공주님 오셨고요.
말 들어야지.
자, 저 눈 봐봐, 눈 봐봐. 야, 눈이 정확히 요 정도가 있는데 여자들은 요 정도만 봐도 여길 다 보더라고.
아,
오빠 여기서 숫자 이거 해보세요. 제가 맞출게요. 3.
와, 와.
제가 맞출게요. 3.
나도 알았어, 나.
시야각이요. 남자 여자는 달라요, 여러분.
달라, 달라, 달라.
야, 저거 봐봐요. 보잖아.
그냥 하나 딱 한 장이었는데도 아니야.
순삭이잖아.
맛있었지, 파전.
우리 남기지 않았나 파전?
파전도 있어?
아, 우리 순삭이 남았어 좀.
파전에 막걸리.
접어서 먹었어.
아 진짜?
말아서.
그러니까 선택을 했었어야지. 왜 이거 선택 안 했고 자꾸 파전 드셨어요? 이래.
혼자서 막 뛰고 그런 거야.
아니, 파전 맛있었어. 배불렀어요.
이렇게 물꼬를 한번 터줘야 돼요.
그래. 그래서 안 했다. 좀 이렇게 변명할 수 있는 기회를.
21기 영수가 일부러 다 들으라고 한번 쳐준 거야.
그럼요.
예.
다 있어야 된다고. 찍었지. 한 2.5km 정도로 갔다 오면 5km 정도 되니까. 찍어.
형님.
응?
이거 저
본다.
정수도 보잖아.
그건 맞아 진짜.
어차피
정수 형 오늘 달리는디?
컨디션이 좋아서.
아, 맞다. 괜찮아요?
대본.
오늘 진짜.
수비를 하시나
진짜 모르겠네.
몸 안 좋은 건 아니죠?
근데 순자 씨가 옆에 있어가지고 정숙 씨하고 자꾸 나와서 얘기하자고를 못해.
그건 못하죠.
손 봤지?
손 봤지? 봤는데
하네, 한다.
오, 그래도 하는구나. 야.
너가 너 뭐 하고 있는 거야?
아, 영호도 봤어.
왜 안 해요?
아, 영호가 나오네요.
아, 가방을 왜 자꾸 들고 다니는 거야?
분신 같은 사요.
오늘은 내가 내 생각을 정리해야 어쨌든 생각이 정리하는데 솔직히 힘들었어.
일단 변명 좀 하고.
그런 이유는 어쨌든 첫 선택을 나 솔직히 순자 선택했는데 그걸 뒤집기가 힘들었지. 뒤집기가 힘들었지.
아 근데 나도 무슨 자신감인지 모르겠는데 나라고 말할 것 같은데. 돌아가는 판세기는 난 진짜 자신 있지.
아, 그래.
저녁 안 먹었어요?
아, 근데 잤어요 그냥.
향이 있어? 아, 손톱이 예쁘긴 하네. 손톱이 못 나가지고.
오, 여기 토크 진행 좋은데요? 어?
정숙님을 봤을 때 나는 이게 연기인가 싶은 거야. 이게 연기인가 싶은 거야, 처음에는. 그러니까 눈 보면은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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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엽게 이렇게 쳐졌는데.
팔 정수님이 이런 거 싫어한다고요. 왜 마지막에 그런
아, 큰일 났다. 망했다.
귀엽게 이렇게 쳐졌는데도 이렇게 해줘. 근데 나는 그렇게까지 못
망했다.
잠깐 좀 갔다 올까?
네.
이제 그냥 쭉 한번 돌고 오자.
예.
불안해.
이게 뭐야?
자, 우리 솔로 민박의 마지막 날 밤인데도 역시나 삼각관계가 치열합니다. 그리고 드디어 우리 오기 정수 씨가 보란 듯이 이제 움직이네요.
네.
너무 근데 그 나이 얘기를 해가지고 이미 뇌리에 박힌 상태거든요, 정숙님이. 또 어떻게 받아주실지 너무 궁금하고.
저는 우리 13경철 씨가 정숙 씨가 싫어할 만한 행동이나 말을 지금 할 것 같은데.
아, 저도 좀 불안합니다.
왜냐면 정숙 씨 내가 성격이 어떤지 알거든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
그래서 13경철 씨가 여기서 다 잡은 고기를 놓쳐버리나? 끝까지도 마음을 놓을 수가 없구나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아요.
아, 불안해.
여러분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. 우리 오기 정수 씨의 취중 고백이 과연 어떻게 끝이 나게 될지 아니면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게 될지.
나는 솔로 그 사랑은
계속된다! 기다려주세요. 예, 예, 예.